짧은 치마 느낌이에요. 근데 뒤에가 바지예요. 편하겠죠? 반바지인데 이렇게 앞에서 보면 치마 이렇게 바지를 덮고 있어서 롱부츠랑 입으면 이쁠 것 같아요. 약간 샤링이 들어간 버전의 롱치마 버전이에요. 민자 버전이 필요했는데 민자 버전 마음에 들어요. 이 아이는 치마인데 샤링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옆에가 사이드가 터져 있어요. 가죽 느낌을 너무 많이 get한 게 아닌가. 올해는 자중해야겠습니다. 이 아이는 진짜 치마인데 이런 치마 버전이거든요. 왠지 이 자켓이랑 딱 짝꿍이더라고요. 이 자켓이랑 이 치마랑. 이 아이도 속에 반바지가 있었으면 딱 좋았는데. 목에 왕 리본이 포인트랍니다. 가죽과 함께 포인트로 이렇게 반반. 제가 좋아하는 특색 있는 컨셉이에요. 이 치마 엄청 마음에 들었어요. 이 아이도 약간 니트류니까 일단 get을 해봤어요. 제가 요즘엔 약간 옷 모으는 재미에 빠졌어요.